좀 전에 또 등단하신 여러 선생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 인사드립니다. 아, 타고르 문학상 응모하는 저는 소식을 몰랐는데 그 마지막 날 한 몇 분을 남겨두고 어느 지인께서 어, 이런 상을 어, 준다고 응모 한번 해보라고 해서 제가 몇 분 남겨놓고 응모를 했는데 감사하게 어, 이렇게 어, 최우수상을 주셨습니다. 여기 어, 문학시선 관계자 선생님들과 어, 여러 심사위원 선생님들께 어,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음, 타고르 시에 아까 읽어드렸지만 여러 말보다 어, 한 송이 어, 꽃을 피우는 삶이 어, 되라는 그런 시가 있습니다. 어, 문학은 우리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또 세상에 더 많은 어, 물음표를 던지는 어, 소중한 수단입니다. 앞으로도 어, 더욱 정진해서 문학을 통해 다양한 이야기를 어, 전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